신한투자증권에서 루트로닉에 대한 목표가를 기존 이만 칠천 원 대비 십팔 점 오 퍼센트 상향된 삼만 이천 원으로 제시했습니다. 루트로닉의 사 분기 실적은 매출액 팔백오억 원으로 전년 대비 사십육 점 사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 이백칠억 원으로 전년 대비 백삼십삼 점 삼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률 이십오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는데요. 고마진 제품 오 종의 판매 호조에 따른 가격과 물량의 동시 성장이 호실적 달성의 주요인입니다. 지역별로 살펴보면 아메리카향 실적은 매출액 삼백육십억 원으로 전년 대비 구십칠 퍼센트 증가했는데요. 영업인력 충원 효과와 공격적 마케팅을 바탕으로 브랜드 구축 효과가 본격화됐다는 평가입니다. 유럽 및 기타향 매출액은 이백사십칠억 원으로 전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증가했는데요. 유럽 내 주요 대리점향 매출이 본격화되며 프랑스, 스페인, 영국 중심으로 수출 호조를 이어갔습니다. 영업이익률은 인건비와 연구개발비, 지급수수료 등 주요 비용의 증가에도 불구하고 고마진 제품군 중심으로 제품 믹스 변화, 큰 폭의 매출 성장에 따른 영업 레버리지 효과가 본격화되며 전분기 대비 십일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습니다. 루트로닉의 이십삼 년 실적은 매출액 삼천백구십삼억 원으로 전년 대비 이십 점 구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 육백이십삼억 원으로 전년 대비 십일 점 육 퍼센트 증가가 추정되는데요. 이십삼 년에도 선진국향 고마진 제품군의 수출 호조에 따른 가격과 물량의 동시 성장이 예상됩니다. 증권사에서는 루트로닉이 선진국에서 고판가를 지속하고 있는 점을 주목했는데요. 신제품의 선진국 침투 본격화를 계기로 전사 평균 판매 단가가 이천십팔 년 약 삼천육백만 원에서 이천이십이 년 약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했고, 이는 글로벌 경쟁사 대비 성능이 뒤처지지 않으면서 다양한 옵션을 갖춘 루트로닉의 레이저 제품의 상품성이 선진국에서 인정받은 것에 그 이유가 있다는 분석입니다. 하지만 가격의 하락 없는 성장을 추구하기에 추가 영업인력 채용과 브랜드 형성을 위한 마케팅 투자는 이십삼 년에도 지속될 전망인데요. 이는 글로벌 에스테틱 최대 시장인 미국 내 점유율 확대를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란 결정이란 분석도 함께 제시했습니다. 국내 경쟁사들의 multiple 상향을 반영해 루트로닉의 목표 주가를 상향한다는 증권사 의견인데요. 저평가 국면의 지속과 향후 소모품 매출 증대, 증설에 따른 capa 확대도 기대되기에 투자 매력이 있다는 의견도 함께 제시했습니다.